다윗을 선택하신 세 가지 이유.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기 변명만을 일삼는 사울을 하나님께서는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새 왕으로 다윗을 세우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사무엘을 통하여 그에게 기름을 부으셨고 사울 옆에서 새로운 왕의 준비를 하도록 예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다윗을 새 왕으로 세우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의 이유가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다윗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셨기 때문입니다. 칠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세상은 사람의 외모와 스펙을 평가 기준으로 삼지만 하나님은 외적인 것이 아닌 마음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은 좋은 집안 배경과 준수한 외모를 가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가득 채웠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특별히 택하시고 다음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신 또 다른 이유는 그가 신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베들레헴으로 보내셨고 이새의 집에서 이새의 아들들을 불러 모으게 하셨습니다. 사무엘이 베들레헴까지 왔기에 아마도 베들레헴 전체가 시끄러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다윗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십일 절을 보십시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온 동네가 떠들썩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신실하게 책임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떠들썩한 구경거리를 찾기보다 묵묵히 자신의 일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자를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며 기뻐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다윗을 선택하신 마지막 이유는 그가 이미 준비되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떠난 사울은 악령으로 인하여 고통을 받았습니다. 사울은 신하들의 조언을 따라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불러왔는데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십팔 절을 보십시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아멘. 다윗은 이미 수금을 탈 줄 알았고 용사였으며 신중하고 분별력 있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는 사람이었지만 그 상황을 슬퍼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준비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준비된 다윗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행하십니다. 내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며 준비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마음 중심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고 작은 일이라도 신실하게 일하며 자신의 능력을 준비한 다윗을 기뻐하시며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신실하고 성실하게 살아갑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위대한 역사를 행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다윗과 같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도 성실하고 신실하게 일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기보다는 내가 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함으로 준비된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나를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주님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어진 상황에서 감사하며 성실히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기도에 힘쓰며 말씀을 사모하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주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복음 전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길 바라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